드세요. 이건 지금 다 칼국수예요. 그쵸? 아, ASMR. 아까 좀 매콤하다고 그랬죠?
네, 좀 칼칼한 느낌이어가지고.
칼칼한. 여기 당면이 들어가세요. 역시 ASMR. 버섯으로 건강을 되찾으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 제주도에서 어떤 교수님이
네.
인터넷에 내가 쓴 걸 봤는데 제주도의 표고버섯이 20년 전에 뭐 대만, 홍콩, 싱가포르 많이 수출했대요. 근데 그 산업이 지금 이제는 완전히 없어지고 제주도에는 그 표고버섯이 원래 그 500년 전부터 삼다수를 먹었어요. 강물을 먹인 것도 아니고 땅을 파서 아무 물이나 먹인 것도 아니고 삼다수.
네. 네. 삼다수 먹은 제주 표고버섯.
그렇지.
그쵸? 네. 사장님, 우리 이거 하나만 따서 우리 조야가 좀 먹어봐도 돼요?
아이고 드셔보세요.
하나 아니라 많이 따도 돼요.
조야, 요거 한번 따서 한번 먹어보세요. 향을 맡고.
아,
예.
어때요?
향 진짜 진해요.
진해요?
아, 저도 건강해질 것 같은데요, 이제?
그래요? 이미 건강하잖아요. 더 건강해요? <laughs>
<laughs> 아, 근데 향이 진짜 좋고, 식감 진짜.
향이 좋고, 육질은 어때요? 육질은? 식감 좋아요?
그러니까, 버섯인데 좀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
예.
아, 조직감이 쫀득쫀득.
응, 응.
우리 사장님께서 채식주의자셨대요. 그래서 건강이 채식하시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표고버섯으로 다 극복을 하셨대요.
아.